2020년 11월 7일 토요일 출애굽기 40장 1절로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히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이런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은 나를 세상 나라, 사탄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일을 위해 구별하여 부르셨습니다. 내가 단을 쌓을 그 시간에는 성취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됩니다. 그 언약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언약 성취를 어떻게 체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증거궤에는 능력의 약속이 들어있고 상 위에 진설된 떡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향단은 기도의 단을 말하고 등대는 생명의 빛을 뜻합니다. 오늘 성전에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단을 쌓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를 지극히 거룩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참된 생명의 언약을 전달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죄를 통해 영원한 구원의 비밀을 깨닫게 하십니다. 영적, 육적으로 병들지 않도록 성결하게 하는 비밀이 숨겨진 물두멍의 축복도 주셨습니다. 더불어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고 치유받을 수 있으며 렘넌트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기도할 수 있는 뜰의 비밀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고 난 뒤에 기름으로 닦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성령의 능력만큼 더 크고 안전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영적 눈을 뜨고 성령 역사를 보며 성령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오늘을 치유하고 살려낼 이유를 반드시 발견해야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단을 쌓는 이 시간, 인생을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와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